안녕하세요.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림교회 임목사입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특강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태가 우리에게 전달하려는 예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부제목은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라는 말씀을 나눌 때 여러분이 성령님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자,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마태복음 1장 22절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마태복음 8장 16절에서 17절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을 정리를 좀 하는 것처럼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마태가 정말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이었는지, 마태가 예수를 우리에게 왜 전달하려고 했는지, 예수님의 말씀을 마태만의 관점에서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좀 논하려고 합니다. 굉장히 핵심 포인트만 좀 잡아보려고 합니다. 많은 것을 얘기해봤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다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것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바라보는 네 가지 관점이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서를 우리는 공간복음서라고 부릅니다. 그렇죠? 사복음서라고 부릅니다. 이제 공간복음 마태, 마가, 누가인데 이 복음서에 관해서 이 마태가 뭐 가장 먼저 쓰여진 책은 아닙니다. 그렇죠? 근데 가장 먼저 쓰여진 거라고 학자들이 추측하는 건 마가복음이에요. 근데 마가복음보다 마태복음이 훨씬 더 앞에 정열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마태복음이, 자, 우리가 마태복음 설교를 듣다 보면 구약에 나왔던 성경 구절이 계속 반복됩니다. 마태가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것은 지금도 유대인들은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예수를 메시아로 인정하는 건 뭡니까? 그리스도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리스도교는 딱 세 가지가 있죠. 로마 카톨릭, 그 다음에 그러니까 성당을 얘기하는 겁니다. 로마 카톨릭 성당, 그 다음에 개신교, 교회를 얘기하는 겁니다. 교회, 신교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러니까 개신교, 신교, 교회는 뭐 거의 지금 우리의 신교, 개신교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리스 정교회입니다. 그렇죠? 그리스 정교회는 러시아가 믿는 종교를 얘기합니다. 대부분 그 슬라브족이 많이 믿기 때문에 그쪽이 그리스 정교입니다.
이 세 종파만 예수가 메시아다라고 인정해요. 그러니까 마태가 2000년 전에 우리에게 가서 전달하고자 하는 것은 예수가 구약에서 예언했던 그 사람이다 라고 굉장히 강조했습니다. 근데 당시에 사람들은 믿지 않았던 거죠. 그치? 믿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스도인, 기독교인이라고 불렀습니다. 자, 우리 마태복음 8장 16절 17절에 보면 저물매 사람들이 귀신 들린 자를 데리고 예수께서 오거늘 예수께서 말씀하신 귀신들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들을 다 고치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에 우리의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셨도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는 치료사역도 얘기할 수 있겠지만 예수님이 뭐하고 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얘기한 대로 많은 사람들을 뭐하고 있습니까? 치료하고 계시다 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예언했던 바로 메시아다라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구절을 보면 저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예수님이 성전 정화를 하지 않았습니까? 성전 정화를 했습니다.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었음을 받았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마태복음 21장 3절 13절에도 나오고 이사야 56장 7절에도 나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마태복음이 가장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먼저 있는 이유는 뭡니까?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것을 굉장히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즉 마태는 계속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구절들을 얘기하고 있고 바로 예수님이 이거를 강조하고 있었고 예수는 뭐다? 우리가 생각하는 그 메시아다 라고 하는 걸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우리에게 전달하고 하는 내용은 예수가 진정한 메시아다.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이다 라는 걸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가 우리에게 신앙을 심어주고 싶은 것은 예수가 바로 메시아다라는 겁니다. 구약성경에서 굉장히 많이 인용했어요. 그래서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많이 인용한 게 뭡니까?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구약성경의 구절들을 인용했습니다. 또 마태복음이 강조하는 게 뭐냐면 예수께서 백부장 이야기가 있지 않습니까? 백부장. 이거 볼 때마다 감동입니다. 그렇죠? 어떻게 이런 믿음이 있지? 하고 감동입니다. 근데 누가복음에도 나와 있고 마가복음에도 나와 있는데 이 백부장에 대해서 좀 더 강조하고 있는 게 있어요. 마태가 정말 강조하고 싶었던 게 무엇이냐면 이 마태복음에 있는 구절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13절에 보면, 그러니까 8장에 나와 있는 내용이죠. 마태복음의 8장에서 백부장 치료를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백부장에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그러니까 이 구절이 뭐냐면 예수님은 뭐다? 사람이 아니다. 예수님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다라는 것을 마태복음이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은 계속 예수는 하나님이다라는 걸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완벽하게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다. 왜냐하면 원거리 치료를 하지 않았습니까? 원거리 보지도 않고 하인을 치료하지 않았습니다. 당시에는 굉장히 놀라운 거죠. 그렇죠? 지금도 놀랍지겠죠. 지금도 놀랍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지금도 나타나면 되지 않냐? 그럼 사람들이 믿을 거 아니냐? 천만의 말씀. 당시에도 나타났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지 아무도 믿지 않았어요. 믿지 않았다. 심지어는 성경을 그렇게 많이 보고 연구했던 바리새인이나 제사장 이런 사람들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걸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딱 나타나면 여러분이 믿을 것 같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기적을 보면 믿을 것 같습니까? 표적을 보면 믿을 것 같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속에는 끝없는 의심병이 있어요. 그 의심병을 누가 이용하고 있습니까? 마귀가 이용하고 있는 거죠. 나와 함께 같이 멸망하자. 나도 이미 멸망할 것을 예언되어 있으니까 너희는 나와 같이 멸망하자고 마귀가 계속 여러분 속삭이고 있어요. 여러분을 유혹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데려가고 싶어해요. 그렇죠? 근데 마태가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마태가 예수님은 완벽한 신성을 가진 예수 그리스도다 라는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초대교회도 논쟁이 있었죠. 이 사람이 사람이냐 신이냐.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의 몸을 가지고 있는 바로 하나님의 아들, 즉 메시아다라고 우리는 결론을 냈습니다. 고대 학자들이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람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죠. 그렇죠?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한 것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 얘기할 수 있는 모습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마태복음이 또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태복음의 산상수훈이 정말 잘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자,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산상수훈에 대해서 굉장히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자, 구절들이 나옵니다. 뭐가 있냐면 마태복음 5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이건 로마서 5장 1절입니다. 자, 5장 17절 먼저 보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 생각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하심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율법을 완벽하게 하기 위한 겁니다. 그렇죠?
완벽하게 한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당시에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부셔버렸어요. 깨버렸죠. 이건 제사장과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이 굉장히 싫어하는 내용이겠지만 깨버렸습니다. 호세아 6장 6절에 나와 있는 내용을 그대로 인용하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하노라. 그렇죠? 예배를 보러 가는 것보다 예배를 보는 건 중요합니다. 예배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예배를 계속 형식적으로 일요일만 되면, 주일만 되면 가서 예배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라는 생각은 없어요. 그렇죠? 설교도 굉장히 지루하게 느껴져요. 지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과 서로 교제하고 그리고 오는 겁니다. 그럼 여기 이 중에 뭐가 있습니까? 형제간의 교제밖에 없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내가 교회를 다닌다 해서 내가 이미 하나님의 자식이야, 아들이야 라고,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아들이긴 하지만 멀리 떨어져 있는 탕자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가끔 해봅니다. 그렇죠? 멀리 떨어져 있는 탕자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머릿속에는 오로지 딴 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나는, 자, 예수님께서 원하는 것은 율법을 폐하라는 게 아니라 율법을 완전케 하려고 오신 겁니다. 라고 마태복음에 강조하고 있지 않습니까? 율법을 완벽하게 만족하게 강조하기 위해서 나타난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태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가 율법을 누굴 위해서 만들었냐라는 겁니다. 율법을 누굴 위해서 만들었습니까? 바로 사람, 인간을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 왜 만들었습니까? 하나님과 나 사이에 엄청난 벽이 있어요. 무슨 벽? 죄의 벽. 이 죄의 벽을 뚫지 않으면 하나님을 만날 수도 없고 하나님 봐도 죽음을 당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죄의 벽을 뚫어버리신 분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예수님이 근데 이 벽을 뚫게 하기 위해서 율법을 만들었는데 이 율법의 형식화돼서 가지고 율법이 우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보다 율법이 우선이 된 거죠. 하나님이, 예수님이 뭘 얘기하고 있냐면 이거를 부셔버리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지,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지, 하나님에게 다가올 수 있는 이걸 하기 위해서 만들었는데 율법이 우선이 되고 사람은 뭐가 되는 겁니까? 수단이 돼버린 겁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 우리 그 조선시대도 조선시대 사대부가 만들어 놓은 향약이 있지 않습니까? 내용을 보면 굉장히 좋아요. 도덕 시간에도 학생들이 많이 배웁니다. 과실상규, 서로 잘못해 꾸짖어라, 그 다음 환난상규, 어려울 때 서로 도와라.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근데 조선시대 백성들한테 이걸 지키라고 해요. 근데 백성들 먹고 살기도 힘들고 너무나 바쁘고 힘들어 죽겠는데 이걸 어떻게 지킵니까? 그쵸? 또 안 지키면 양반들이 불러다 막 혼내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그 정약용은, 조선 후기의 실학자 정약용은 굉장히 유명한 실학자지 않습니까? 수원 화성을 건설하는데 도움을 줬던 정약용, 거중기를 만들고 한강을 건널 수 있는 배다리를 만들었던 그 정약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뭐 여유당 정사라든지 목민심서 뭐 이런 걸 쓰신, 엄청나게 책을 많이 쓰신 정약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정약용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향약의 폐단은 정말 악랄하고 백성들의 피를 빨아먹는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향약이 악용돼가지고 좋은 도덕적인 게 아니라 농민들을 다스리고 억압하는 데 사용한 거죠. 그런 거랑 비슷한 겁니다. 율법이 사람을 억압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억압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고 계시냐면 난 제사를 원치 아니하고 번제보다 하나님 아는 것을 원한다. 하나님을 알기 위해서 율법을 만들었는데 사람들이 율법만 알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잘 이해해야 됩니다. 뭐냐면 마태복음, 마태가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가 점점 형식주의에 빠지지 않는지, 교회 다니는 것도 형식주의에 빠지지 않는지, 아니면 그냥 이론상으로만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고 하나님을 알고 있지 않은지, 그치? 그냥 겉으로만 기독교인 것처럼 보이고 속으로는 죄악으로 가득 차 있는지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비판만 하고 있는지 이것도 봐야 됩니다. 비판만 하고 있는, 본인이 막 뭡니까? 심판자가 되는 겁니다. 오로지 심판자는 누굽니까? 죄에 대한 심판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인데 본인이 심판자가 돼서 어떡합니까? 너 잘못됐어. 이거 고쳐야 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교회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요. 자, 마태가 강조하는 건 무엇입니까? 율법을 피하라는 것이 아니라 율법을 완벽하게. 율법보다는 뭐가 우선입니까? 이 율법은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다. 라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다시 정리해 주세요. 로마서 5장 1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니, 뭐로 의로움을 받았어요? 믿음으로. 그 믿음. 이 믿음에 대해서 정확하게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믿음으로, 이 믿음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끝없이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성도님들 중에서 너무나 많죠. 그렇죠? 목회자나 전도사들 중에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근데 믿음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하나님께 화평을 누리자. 그 믿음을 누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어내는 겁니다. 얻어내는 겁니다. 오로지 우리의 길은 뭡니까? 예수. 복음의 핵심은 뭡니까? 예수. 그렇죠? 우리의 믿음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렇죠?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거, 우리의 삶에 대해서 희망을 갖게 하는 거, 절망을 갖지 않고 희망을 갖게 하는 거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태복음 또 하나 강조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마태가, 자, 마태복음 1장 1절에 나오죠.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 아브라함, 다윗, 예수 그리스도. 유대교는 뭐의 종교입니까? 아브라함의 종교. 아브라함의 계보를 이어받은 종교입니다. 근데 그리스도교에서도 마태가 강조하는 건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게 후손을 준다고 그랬어요. 그 후손이 창세기 15장 13절에 보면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여기서 내 자손은, 자손이 여기서 자, 히브리어로 뭐로 되어 있냐면 단수로 되어 있어요. 그 자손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다윗에게도 얘기합니다. 너의 자손이 영원히 보좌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다 그랬어요. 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계속 마태는 얘기합니다. 아브라함과 다윗과 그의 자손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구약에서 예언했던 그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정한 구원자이고 메시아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거죠. 그렇죠? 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를 임마누엘이라. 자, 뭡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처녀가 잉태하여, 마리아가 잉태해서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지 않았습니까? 이걸 또 성경에 예언한 대로 바로 이루어졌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계속 유대인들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도 그들은 믿지 않습니다. 지금도 믿지 않죠. 지금도 믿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음속에 항상 간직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있는지, 예수 그리스도로 하나님의 아들인지 인정하고 있는지, 그렇죠? 하나님 앞에 나왔다는 유대교나 이슬람교도 여러분 유대교와 기독교의 그리스도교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이 세 가지 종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인정하는 건 누구밖에 없습니까? 바로 그리스도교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이 마태가 얘기하는 걸 그대로 따르고 있어요. 마태가 강조하는 것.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구약에서 얘기했던 메시아입니다. 예수님은 완벽한 신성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걸 강조 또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뭡니까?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완성하러 왔습니다. 그리고 이분을 통해서만이 구원의 길이 있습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 구약에 있던 아브라함과 다윗의 때 얘기했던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지막에 복음을 퍼뜨려라라는 걸 강조하고 있죠. 이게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의 예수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영원한 메시아입니다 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 말씀에 기억해야 될 말씀이 있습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시니 그 즉시 하인이 나으니라. 마태는 이 말을 꼭 하고 싶었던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충만하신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게 하시고 평화를 얻게 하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느끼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고 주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주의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비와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내려올 수 있게 하시고 성도들 머리 위에 악한 영들이 떠나가고 아픈 몸을 치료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건물 없는 교회, 어울린 교회, 말씀 창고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립니다.